안녕하세요, 이태경입니다. 잠시만요.
박털기라고 하자. 안녕하세요, 저 박털기입니다.
네, 오늘은 잠시만요. 아우라고! 네, 일단 저 먼저 1,000원 넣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영상 찍어?
아니요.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걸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찍어야지.
아, 이거죠, 이거.
깜짝이에요, 언니.
갑니다! 오, 이털기 지리고요.
스모피다! 한 방에.
아, 아깝습니다.
한 번 더 남았어.
아, 한 번 더 남았습니다.
아, 이거에 사랑.
아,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오! 아, 아깝습니다. 박털기님. 아, 하십시오, 박털기님.
언니, 오빠 근데.
박털기님, 이 파랑색.
오빠 잘해?
하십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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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더블 킬! 아, 아깝습니다. 디박 아깝습니다. 아, 여기 하지 마십시오. 아, 좀 옆으로, 좀 옆으로. 아, 거기 말고요.
아, 이거, 아, 야! 이거 할까?
아니요? 아니, 아래, 아래! 아, 그냥 그대로 하십시오. 이거요, 이거. 됐습니다! 된 것 같은데? 와, 좆됐다. 수고.
오! 오!
뽑았습니다. 여기까지. 잠시만요! 박태기님 이리 오시죠! 네. 여기까지. 아, 치도록 하겠습니다. 박태기님 오셔야죠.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뿅!